안녕하세요. 재회상담 전문 남자의 마음입니다. 무턱대고 붙잡는다고 해서 결코 재회가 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연인으로부터 이별 통보를 받는다는 것은 하늘이 굉장히 좀 무너져 내리는 그런 일이기도 한데요. 그렇다고 내가 힘들다고 무턱대고 붙잡는다고 해서 결코 헤어진 남자친구의 마음을 돌릴 수 없어요. 이성적으로 우리가 상황 분석을 하고 접근하지 않는다면 카톡 차단, 전화 차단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별로 인해 고통을 받으시는 분은 이 영상을 끝까지 한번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먼저 남자친구가 왜 나한테 헤어지자고 했는지부터 생각을 해봐야 돼요. 사람 간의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매력, 신뢰도, 지속성입니다. 이성적 매력이 높고 서로 신뢰를 하고 미래가 보이는 관계라면 이 관계 삼박자의 밸런스가 모두 맞았기 때문에 우리는 누군가에게 이별을 통보받을 수가 없습니다. 남자친구가 나에게 이별을 통보했다면 이 세 가지 요소 중 최소한 한 가지 이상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럼 이쯤에서 내담자님의 사연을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남자친구와 사귄 지 일 년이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장거리 연애가 아니었지만 직장 문제로 인해 장거리 연애가 되었어요. 현재 헤어진 상태이긴 하지만 남자친구가 저에게 여전히 잘해주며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도 괜찮다고 했어요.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면서 나중을 기약해보면 어떨까요? 남자친구는 왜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자고 한 걸까요? 여전히 저를 사랑해서일까요? 자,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내가 이성과 연인이 될 수도 있고 이성 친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가장 큰 차이가 뭘까요? 이성적 매력입니다. 이 이성적 매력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연인이 될 수도 있고요. 이성 친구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봤을 때 이성 친구라고 느낀다면 그 친구한테는 이성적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이요. 내가 누군가를 봤을 때 이성 친구라고, 아, 얘는 정말 나랑 친한 친구 같다 라고 느낀다고 하면 이 친구한테는 어떤 매력을 느끼지 못해서, 그런데 참 나를 좋아한다, 참, 어, 내가 신뢰할 수 있는 친구다 라고 해서 우리는 연인이 아니라 친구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처음 누군가와 연인이 되었을 때는 이 이성적 매력, 이 설레는 포인트, 이거를 느껴야만 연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성적 매력은 낮아질 수 있죠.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신뢰도가 높아지는 이런 상태가 되는데요. 이럴 때 남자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갑자기 내 여자친구가 친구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무언가 어, 데이트라는 것이 형식적인 만남을 하는 것처럼 생각이 들고 권태기에 빠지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지금, 아, 지금 바쁜데 다음에 볼까 하는 생각도 들게 돼요. 우리가 친구를 매주 약속해서 보지 않죠. 그런 것처럼 연인 간의 약속도 뭔가 형식적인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이런 관계가 지속이 되면 이 매력적인 것이 문제가 되어 이거를 극복하지 못하고 이별을 하게 되고, 이거를 흔히 우리가 권태기라고 하죠. 매력적인 문제가, 문제가 되어 이별을 하게 되었을 때는 내가 아무리 상대방에게 난 너밖에 없어, 나 너만을 사랑해 라고 외치고 상대방에게 잘해준다라고 해도, 신뢰도를 아무리 높인다고 해도 재회가 결코 되지 않습니다. 매력이 문제가 되었을 때는 이 매력을 높여주는 방법으로 노력을 해야 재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회는 결코 우리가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좀 이성적으로 원인 분석을 하고 재회 전략대로 그런 시도를 해야 재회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성적 매력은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뭐 몇 가지 제가 한번 적어봤어요. 시간을 갖는 방법, 다이어트를 하는 방법, 평상시와 다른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이성적 매력을 높이는 방법, 상대방이 나에게 원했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이성적 매력을 높여볼 수 있습니다. 이성적 매력이 낮아져서 우리가 이별을 통보받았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내가 사랑한다고 상대방에게 외쳐도 결코 재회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 제가 오늘 드린 말씀 참고하시고 재회 칼럼 차근차근 보시면서 어, 올바른 재회 전략을 한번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